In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ing, the stirring of the heart, felt the love I gave no longer start to bloom with you in mind. When I learned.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제가 자타공인 숨은 꿀템 발굴 전문가잖아요. 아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브랜드, 그런 제품을 좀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고요. 제가 기초 스킨케어까지는 다 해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사용해줄 거는 요거 가히 한겹스킨, 그리고 제니하우스 쥬얼핏 하이라이터 글로우 샤인입니다. 이 가히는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가히 하면 아는 게 아무래도 그 멀티밤, 콜라겐 밤 그 제품을 좀 떠올리실 것 같아요. 근데 홈페이지 보다가 이 한겹스킨이라는 제품이 있길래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고 CC 같은 그런 얇게 메이크업 베이스 역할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컬러는 이 정도? 과하게 톤업이 되지 않고 아주 미묘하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니하우스 쥬얼핏 하이라이터는 액상 타입, 이렇게 액상 타입 하이라이터인데 저는 이렇게 가히 베이스랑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하이라이터가 컬러감이 그렇게 밝지 않아가지고 밝은 피부톤인 분들보다 저처럼 약간 애매한 피부톤인 분들, 그리고 혹은 좀 자연스러운 광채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요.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발라볼게요. 이 제니하우스 하이라이터도 막 펄감이 엄청난 하이라이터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그냥 광택감을 표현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섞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히 제품이 되게 촉촉해요. 가볍고 수분감 있는 제형이어서 이렇게 발라도 무겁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얇게 한 겹 깔아주면 은은하게 예쁘게 은광이 돌거든요. 이렇게 안 바른 쪽, 바른 쪽. 이쪽도 광이 제가 스킨케어를 다 해놓고 와서 돌긴 하지만 이쪽이 묘하게 조금 더 화사해진 게 보이시죠? 다 발라주고 나니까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 발라볼 건데 파운데이션은 타입오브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누디크림이라는 파운데이션이에요. 근데 이게 왜 세 가지냐? 세 가지 다 21호인데 피부 타입에 따라서 파운데이션을 세 가지로 냈더라고요. 진짜 용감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신생 브랜드에서 파운데이션을 컬러를 여러 개 내는 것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피부 타입에 맞게 세 가지를 냈다? 전 아주 진짜 그 용기를 높이 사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패키지도 너무 뭔가 인스타 감성스럽게 예쁘고 저는 피부 타입이 건조함을 잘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건성용을 사용해볼 건데 이게요 여러분, 막 건성용이라고 해서 막 미친 물광, 엄청 막 두꺼운 글로우 막 이런 게 아니라 요렇게 주르륵 흐르긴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쫀쫀한 파운데이션이에요. 막 엄청 glow보다는 semi glow에 가깝다. 그래서 쫀쫀 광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되게 creamy한 발림감이거든요. 이거를 브러쉬에 묻혀서 한번 발라볼게요. 컬러가 손등에서 봤을 때는 좀 붉은기가 많아 보였는데 얼굴에 도포하니까 되게 적당한 톤인 것 같아요. 너무 노랗지도 않고 너무 붉지도 않고. 사실 이제 저는 베이스 제품을 써볼 만큼 써보다 보니까 이렇게 손등에 제형 테스트를 해봤을 때 어떻겠다라는 느낌이 오거든요. 딱 제가 예상한 대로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건성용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막 엄청 미친 물광 이런 거 절대 아니고 되게 피부에서 쫀쫀한 광이 나요, 진짜로. 그리고 피부 결 사이사이에 되게 잘 들러붙는 느낌? 끈적하다는 말이 아니고 쫄리는 듯한 느낌은 아닌데 피부 결 사이사이에 되게 잘 침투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브러쉬로 그냥 이렇게 대충 발라줬는데도 피부 표현이 아주 예쁘게 됩니다. 이렇게 before, after, before, after. 반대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오, 간만에 아주 마음에 드는데? 지성용, 복합성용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 복합성용은 딱 semi matte, 그리고 semi matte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복합성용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지성용도 사실 지성용이라 그래서 에스쁘아 비벨벳이나 라네즈 그 네오파데나 약간 그런 결을 생각했는데 그런 결 절대 아니고 좀 편안한 matte예요. 완전 초매트는 아니라는 거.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 원하신다면 뭐 복합성 파운데이션 그리고 지성용 파운데이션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커버력은 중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커버력이 많이 높으면 그만큼 좀 답답한 느낌이 들 텐데 답답한 느낌이 없고, 그러니까 붉은기 커버 어느 정도 되고 잔모공 커버 어느 정도 되는데 이렇게 티나게 붉은 요런 것들, 요런 부분들은 커버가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컨실러를 사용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딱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 커버력이 더 높으면 좀 답답할 것 같아서 되게 그냥 무난하게 나 오늘 뭐 쓰지? 할 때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완전 glow가 아니고 semi glow라서 마음에 듭니다. 사실 semi glow는 계절 상관 안 하고 좀 어떻게 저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완전 glow는 진짜 특정 계절밖에 못 쓰다 보니까 이 정도의 텍스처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스펀지로 두드려서 밀착을 해줬고요. 바이유어 세럼핏 풀커버 소프트 스틱 컨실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제가 이거 궁금해서 샀다가 집에서 쓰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작업실로도 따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스틱 타입 컨실러예요. 컬러는 21호, 23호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이게 21호, 이게 23호입니다. 컬러들이 막 엄청 밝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나와서 잡티 커버하기 아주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밝은 컬러도 나와서 좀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컬러도 나오면 좋겠어요. 저는 주로 21호를 쓰는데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가 음영 커버를 해줄게요. 눈가 음영 잡기에도 좋고 잡티 스팟 커버를 기깔나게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 째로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색소 침착이나 이런 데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멜리 프리핏 인앤아웃 비스크 컬러예요. 이거는 컬러가 이렇게 화이티한 핑크톤의 컨실러거든요. 그래서 얘가 얼굴 입체감 살려주기 아주 좋아요. 제형은 되게 쫀쫀하거든요. 스팟 커버보다는 애교살 살려주거나 고를 때 아주 좋습니다. 입체감 살려줄 때. 이렇게 이따가 애교살 섀도우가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파우더는 티핏 트렌스루센트 셋 피니싱 파우더 화이트입니다. 이게 가루 타입 파우더예요. 근데 진짜 좋은 게 이렇게 뚜껑이 있어서 가루 타입 파우더들 쓰다가 이렇게 엎은 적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뚜껑이 있어서 그럴 염려가 적다는 거. 그리고 이 티핏이라는 브랜드가 국내 브랜드인데 국내보다는 동남아에서 조금 더 유명하다고 해요. 근데 동남아에서 베이스 제품들이 유명하다? 그러면 유분기는 진짜 확실하게 잘 잡아주는 거거든요. 써봤는데 진짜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메쉬망 타입이어가지고 되게 양이 고르게 나와요. 요거를 브러쉬에 묻혀서 지금 당장 얼굴 전체에 할 건 아니고 그냥 눈가 유분기만 잡아줄게요. 유분기를 진짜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입자가 텁텁하고 무겁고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입자가 진짜 고와요. 무슨 밀가루 같아. 그리고 뷰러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아이 섀도우는 일단 메인으로 쓸 건 요거예요. 비오엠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베이스 온 베이직 아이 팔레트 1호 코랄리즘입니다. 봄이 다가오잖아요. 봄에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브로 사용할 팔레트는 바로 요거 지베르니 뉘앙스 G 아이 팔레트 샌디 리옹인데요. 너무 예쁘죠? 사실 지베르니는 너무나도 유명한 브랜드긴 하지만 요번에 요렇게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소식을 모르실 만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같이 써보려고 해요. 먼저 이 지베르니 팔레트에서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지베르니에서 이렇게 예쁜 팔레트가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지베르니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컬러가 딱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되게 유용하게 잘 나왔어요. 다음으로 비오엠 팔레트의 이 두 가지 컬러를 믹스를 해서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음영감을 좀 줄게요.
요즘에 진짜 신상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거 따라가기가 아주 바쁘네요. 그리고 이 지베르니 팔레트로 돌아와서 이 컬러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밝은 베이지 톤에 금펄이 콕콕 박혀있어요. 근데 이런 컬러가 애교살 밝혀주기 아주 좋거든요. 뭔가 너무 화이티하지도 않고 존재감 살려주기 좋습니다. 약간 묘하게 아련함이 추가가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다시 비오엠 팔레트로 돌아와서 이 컬러 있죠? 이거는 코랄 컬러에 금펄이 살짝 아주 미세하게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로 약간 봄의 기운을 애교살에 불어넣어주겠습니다. 요즘에는 너무 화이티한 애교살보다 이렇게 약간의 컬러감이 보이는 게 조금 더 제 취향이에요. 이 비오엠 팔레트에서 이 컬러, 이 컬러 믹스해서 이 눈 뒤쪽에 조금 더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컬러가 되게 구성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컬러 믹스해서 이 삼각존 음영감을 줍니다. 이따가 아이라이너 사용해서 또 해줄 거긴 한데 밑작업 음영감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발색이 진짜 잘 돼서 양 조절을 좀 잘해서 사용하셔야 하는 팔레트고요. 아이라이너는 요거 두 개 사용해볼 거예요. 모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컬러 리웨이 슬림 라이너 소프트 브라운 텐지 코랄 사용해줄 건데 요거는 제가 한창 되게 잘 쓰던 아이라이너예요. 지속력도 진짜 좋고 이게 심이 진짜 얇아서 정교하게 트임해주기 아주 좋거든요. 이 모스라는 브랜드가 처음에 되게 반응이 좋아서 신제품이 막 나오다가 요즘에 조금 조용해진 것 같아요. 왜지? 소프트 브라운 컬러고요. 발림감 되게 부드럽고 픽스되고 나면 진짜 안 지워져요. 이게 완전 짙은 고동색이 아니라 약간 물탄 듯한 그런 브라운 컬러라서 부드러운 눈매 연출이 좋습니다. 점막 살짝 채워주고 점막을 채워줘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예요. 그리고 꼬리 빼줄게요. 약간 너무 진한 아이라인 안 어울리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을 만한 제품이고 좀 정교한 터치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여기를 살짝, 앞부분 살짝. 모스라는 브랜드가 제품력이 대체적으로 좋아요. 섀도우 팔레트도 되게 잘 만들었고 립도 좋고 근데 왜 소식이 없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같은 제품인데 텐지 코랄이에요. 이게 약간 이런 코랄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뒤트임 해주기 좋아요. 살짝 발라주고 면봉으로 쓱쓱쓱쓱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아주 아련함이 플러스 1 되면서 눈이 트여 보이거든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이때 중요한 건 손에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살짝 힘을 뺀 다음에 터치를 해주고 면봉으로 꼭 풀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너무 라인만 띡 있는 느낌이어서. 이 지베르니 팔레트에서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아이라인 살짝 한번 덮어줄게요.
남은 잔량으로 눈 앞에도. 그리고 마스카라 해볼 건데요. 마스카라는 루리디아 스케일업 마스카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써서 뽐둥이들은 아실 수 있지만 약간 아직은 대중성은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블랙이랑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는 블랙, 아래는 브라운 이렇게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진짜 깔끔하게 발리거든요. 요즘 마스카라들 다 깔끔하게 잘 발리지만 그 중에서도 깔끔하게 발리면서 속눈썹 존재감 잘 살려주는 제품 중에 손가락에 꼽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에 제가 그 퓨이 마스크랑 양대 산맥으로 가장 잘 쓰는 마스카라 중에 하나거든요. 마스카라도 이제 잘못 바르면 눈이 되게 피로도가 높잖아요. 무거운 느낌 나고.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어서 좋더라고요. 제가 맨날 렌즈를 끼다 보니까 눈에 피로도가 오는 제품은 그다음부터는 안 쓰게 되거든요. 이렇게 위에 속눈썹은 블랙을 발라줬고 언더는 브라운을 발라줄게요. 언더까지 블랙을 바르면 살짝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불고데를 하면 되게 바삭하게 좀 속눈썹이 바스라지듯이 되는 마스카라들이 있는데 얘는 안 그래서 좋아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 자, 그리고 여러분 저의 요즘 치트키 나갑니다. 바로 립힙 젤 아이라이너 펜슬 핑크 베이지인데요. 아이라이너인데 약간 펄감이 있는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그래서 애교살이나 눈앞머리 이런 데 바르기 좋은 제품인데 발림감도 좋고 컬러도 너무 예뻐요. 너무 핑크도 아니고 너무 노랗지도 않고 딱 너무 예쁜 제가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거 눈 앞머리에 바르면 항상 뭐 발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되게 투명한 느낌이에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이 친구를 이렇게 눈 앞머리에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서 애교살까지 한번 터치를 해주고요. 이게 컬러가 도드라지기보다는 약간 맑게 올라가다 보니까 원래 바른 애교살 컬러를 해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살짝 얹어줘도 괜찮다. 근데 단점은 쓰다 보면 조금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면 여기 뒤에 샤프너가 있어요. 그걸로 한번 이렇게 좀 깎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라이너다 보니까 지속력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또 발견한 꿀템인데 이거 진짜 왜 홍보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더바디샵 제품이고요. 스컬프트 잇 브로우 파우더 블론드 아이 브로우 파우더 케이크예요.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나스타샤 제품. 그중에 토프 컬러가 엄청 유명한데 진짜 비슷해요. 근데 가루 날림이 조금 있다. 저는 그냥 이 두 컬러 믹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루 날림이 있지만 근데 그만큼 발색이 잘 되는 편이에요. 그 아나스타샤 제품보다 싸고 구매하기 편리하면서 좀 되게 비슷하거든요. 이런 앞머리 부분은 밝은 컬러로만.
이렇게 일단 빈 곳 위주로 넓게 넓게 채워주고 그 다음에 그냥 아이브로우 제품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베네피트 제가 쓰던 거 올웨이즈 레디 브로우 펜슬 4호 사용해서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그 타입오브 파운데이션으로 다시 한번 가볍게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게 제형이 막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가지고 레이어링 해도 괜찮네요. 섞어서 쓰기에도 되게 잘 섞일 만한 제형이에요. 아까 사용했던 티핏 파우더로 이렇게 브러쉬에 묻힌 다음 가볍게, 너무 파우더를 들이붓지는 않고 이렇게 가볍게 한 번씩 좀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더를 한 상태에서 이 바이유어 스틱 컨실러를 사용해줄 건데 좀 유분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컨실러를 쓰면은 계속 미끄러지면서 제대로 커버가 안 되거든요. 파우더를 어느 정도 해놓고 이렇게 스틱 컨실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해주면 이 컨실러가 좀 더 잘 달라붙어요. 이렇게 모공 브러쉬에 묻혀서 꾹꾹 눌러줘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베이스 하면서 올라온 붉은 기운이나 이런 게 되게 매끈하게 잘 가려지거든요. 파우더 처리를 다 해놓고 다 한 상태니까 쓸듯이 하지 말고 꾹꾹 눌러가면서 이렇게 피부가 아주 매끈해졌죠? 그리고 블러셔는 제가 블러셔로 활용을 하고 싶어서 구매한 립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 콰티 제품인데 요즘에 인스타그램에 자꾸자꾸 뜨는 바로 그 브랜드입니다. 근데 시코르에 갔더니 있더라고요. 요거는 콰티 유얼즈 매트 립 틴트 캄이랑 폼폼 컬러예요. 이게 폼폼 컬러고요. 딱 봄에 바르면 예쁠 컬러죠. 근데 흰기가 많이 돌아서 립에는 단독보다는 베이스로 깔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보자마자 블러셔로 바르면 예쁘겠다 싶어서 집어봤어요. 그리고 다음은 캄! 이것도 블러셔로 발라도 예쁠 것 같고 입술에 발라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 폼폼 컬러를 작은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발라볼게요. 물들이듯이 형광기랑 흰기가 동시에 도는 컬러거든요. 이때도 쓸어서 바르면 베이스가 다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톡톡 눌러가면서, 그리고 경계 부분은 이 컨실러를 발랐던 브러쉬로 살짝 뭉개줄게요. 이렇게 해도 예쁘지만 다시 한번 파우더로 살짝 덮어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빠진 제품인데 바로 모노릭이라는 브랜드의 센슈얼 매트 립스틱이고요. 베이크드라는 컬러입니다. 컬러가 여러 개 있는데 저는 이 컬러를 제일 잘 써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차분한 핑크, 로즈 그런 컬러인데 이렇게 얇게 발랐을 때 아주 예쁘거든요. 이렇게.
베이스로 발라도 예쁘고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 이렇게 힘을 줘서 세게 이렇게 눌러서 발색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물들이듯이 발색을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되게 달라져요. 이걸로 블러셔 해도 예쁩니다. 이렇게 해주고 원래 같으면 제가 뭐 다른 컬러를 입술 안쪽에 더 바르고 하겠지만 오늘은 뭔가 이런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볼 건데 쉐딩은 딱히 이렇게 숨어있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쓰던 데이지크 쿨 블렌딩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베르니 팔레트의 이 펄 컬러로 눈두덩이 중앙에 턱 한번 해줄게요. 많이 터치하진 않고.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입술이 아무래도 조금 뜨는 것 같아서 여기 이 팔레트에서 이 컬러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를 만한 약간은 생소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오늘 영상 속 제품 중에서 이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하고 솔깃했던 제품이 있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